그렇죠. 일단 지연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생각했던 것보다 한 뭐 이월 말 이전 탄핵 결정이 나고 뭐 사월 이십육일 대선 뭐 이런 식의 시나리오들이 있었잖아요.
그건 좀 어려워졌죠.
이게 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되는 고 하니 박 대통령이 이제 무더기로 증인 신청을 하고 있고, 아니 박 대통령 측 대리인이죠.
예.
헌재가 이제 그 중에 일부만 채택하고 있는데도 물리적으로 기일이 잡히는 거고, 그러면서 결정실이 늦춰지는 거죠.
그런 거죠.
이 보면요, 박 대통령 측의 지연 작전이 되게 창의적이에요.
어떻게요?
예컨대 김기춘 전 실장 박 대통령 측에서 증인으로 채택해달라.
네.
그럼 이제 받아들입니다, 헌재에서. 그럼 그날 날짜가 있잖아요.
예.
그럼 갑자기 이제 그날에 못 나가겠다고 그래요.
건강상 이유로 못 나간다.
예. 근데 이 다음 주에는 꼭 나가겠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날짜 잡아달라.
예. 그럼 이거 취소를 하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잡아준단 말입니다.
예. 네.
이런 게 반복이 되니까 이제 헌재에서 두 번은 못 미룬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일단 불리한 증인들도 무더기로 일단 채택하다 보고 그럼 시간은 가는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누가 봐도 박 대통령의 좀 영향력 하에 있는 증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안봉근, 이재만 전 비서관 이런 분들 행방불명, 연락이 안 닿고요.
예. 네. 참 구차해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구차하죠. 이게 좀 실질적인 법리나 논리 공부하고는 무관하고 박 대통령 측 대리인의 이런 뭐 지금 질문들도 뭐 고영태, 최순실 불륜관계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문제는 이렇게 해서 시간이 흐른다는 거겠죠.
네. 헌재 재판관들이 보기에도 구차해 보일 겁니다.
네.
그래도 좋다. 시간은 끌어야 되겠다.
그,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투트랙인데요. 특검은 시간아 빨리 흘러라.
그래서 시간 종료되라.
예, 그렇죠. 이월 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탄핵은 이제 시간아 천천히 가라. 이제 좀 계속 미루겠다.
예, 예.
예, 지금 이제 헌재가 최후 변론 기일을 그래도 이제 삼월 초에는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증인 채택, 증인에 대한 이제 변론 기일이 이월 이십일일까지 하면은.
그 빠르면 이십삼 일이나 이십사 일 날 할 수도 있다고 했었는데.
예. 그런데 이게 지금까지 보면은 박 대통령이 안 나올 분위기잖아요.
예.
근데 박 대통령 측 대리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최후 변론 기일이 잡히면은 대통령이 나올지 말지 고려해보겠다.
네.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대통령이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럼 내가 언제 나와가지고 이야기하겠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잖아요.
음흠. 예.
근데 그게 지금은 모르겠고 한 이 주 지나면 알겠다 라고 하면 아까 김기춘 전 실장처럼 최후 변론 기일이 잡혔을 때 일주일 후에 진짜 나가겠다.
예. 그날은 못 나가지만.
그렇죠.
아하하.
그러면은 이제 헌재 입장에서 하, 그걸 받아주면 시간이 밀리는 거고, 근데 또 대통령이 그날 나오겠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안 받아주면은 뭐 방어권을 보장 안 하는 거다, 이런 시비가 붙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헌재는 아무튼 시종일관 신속 정확 이 원칙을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참 머리 아프겠네요.
예. 그렇죠. 이게 그 박한철 소장이 있을 때는 신속 정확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 이정미 소장 대행하면서는 신속이라는 말은 잘 언급을 안 하고 공정이라는 이야기만 합니다. 물론 그게 저 박 대통령 측이라든지 이 태, 이른바 태극기 집회에서 워낙에 뭐 그걸 가지고 이제 시비를 거니까 그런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기도 하고요.
네, 네. 예.
분위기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기각설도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지금 두 가지 시나리오인데 날짜가 이제 늦춰질 경우에는 이정미 재판관도 빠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일곱 명 남죠.
그렇죠. 일곱 명 중에서는 여섯 명이 찬성해야 됩니다. 두 명만 반대하면 기각. 그것도 아니면은 한 명이 이건 정말로 뭐 영화에나 나올 이야기지만은 내가 갑자기 몸이 아파서 못하겠다 사퇴를 해버리면은 정족수가 못 채워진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새누리당 쪽에서는 어이, 헌법재판관 충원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누가 추천하느냐도 논란이고 뭐 대통령 몫이 있고 국회 몫이 있는데 그럼 여당을 누구로 치느냐 이것도 논란이지 않습니까?
음흠. 예.
그러면은 근데 또 충원한다 치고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 또 인사청문회 해야 되잖아요.
시간이 많이 걸리죠.
예, 한 달 후딱 가죠. 이게 벚꽃 대성는커녕 탄핵 심판이 한 여름까지 갈 수도 있는 것이고, 하, 그리고 헌재 재판관이 지금 있는 분들도 뭐 대법원장 추천, 국회 추천, 대통령 추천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예.
아무래도 대통령이 추천한 사람들은 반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의 이제 추측, 이건 어디까지나 추측입니다만은, 음.
근데 박한철 전 소장이 대통령 추천이었잖아요.
그렇죠. 박 소장이 검사 출신에다가 대통령 출신의 통진당 해산을 주도했으니까 대통령한테 유리하게 끌고 가는 거 아니냐 했는데 이거 누가 봐도 아주 단호한 자세를 취했지 않습니까?
그랬었죠.
그러니까 이 법조계 이야기는 이런 거예요.
예.
보수적인 분들일수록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엄격하다.
음.
오히려 좀 진보적 성향의 분들은 어 대통령도 권리가 있는 거니까 법적 권리를 이렇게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인데 보수적인 사람들은 국정농단 이런 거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엄격하다.
네.
뭐 이런 이야기인 거죠.
이런 움직임과 함께 탄핵 반대 측의 결집력은 또 좀 강해지는 것 같고.
맞습니다. 확산이라고까지는 말을 못하겠는데 강력해지는 건 맞습니다. 새누리당 의원들 슬슬 나가고 있습니다. 원조 친박계인 김진태 의원은 원래 그랬는데 자, 이인제 전 의원, 심지어 이제 운동권 출신인 김문수 전 지사 집회 나가고 있습니다.
예.
김 전 지사는 원래는 그 대통령 퇴진하라는 비박계 연석회의에 참석했던 분인데 박 대통령만큼 청렴한 사람은 못 봤다 그러고 오늘 대구에 가가지고 기자들 만나가지고 그 정몽주가 선죽교에서 의리를 지키지 않았냐, 인간의 도리를 다 해야 된다, 예, 이러시더라고요.
그랬죠. 어쨌든 입장이 바뀐 거죠. 네.
뭐 원유철 의원 같은 경우에도 다음번에 참석한다 이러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야권도 지금 긴장하고 있죠?
야 담당 대표 오늘 회동을 갖고 어, 탄핵 심판은 조속해야 된다. 특검은 이제 연장해야 된다. 황교안 대행한테 촉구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적극 대응하기로 했는데 야당 입장에서는 이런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야당이 과거처럼 전면적으로 또 촛불 집회에 결합한다면은 그 탄핵 반대 집회에 뭔가 맞대응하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쉽게 말하자면은 동급으로 취급된다는 거죠.
음흠.
그러면 아마 지금 반대하는 분들은 훨씬 더 신날걸요.
그러니까 이제 헌재에 대해서도 이제 그들하고 좀 똑같이 압박하는 듯한 인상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좀 야당 뭐 민주당의 전략 파트 담당자하고 만났는데 이걸 고민을 하더라고요. 뭔가 하긴 해야 되는데 저 사람들하고 똑같은 것처럼 보일 수는 없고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도 누가 봐도 대통령 측에서 지연 작전을 쓴다는 거는 보이는 거니까 헌재가 제대로 된 판단을 내려야겠죠.
네. 그렇죠.
네.
그게 첫 번째입니다.
특검 박 대통령 대면 조사 잘 협의가 안 되나 봐요.
그렇습니다. 원래 내일 하는 걸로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그 보도가 나왔다는 이유로 이 박근혜 대통령 측이 판을 깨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일정과 내용을 비공개하는 걸로 이렇게 협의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특검이 언론 플레이를 이렇게 해서 대통령이 꼼수를 쓰고 있다, 이런 이미지를 더 씌우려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지금 언론을 통해 나오는 대통령 측 관계자 주장을 보면은요, 특검이 그동안 피의 사실을 누설을 하고 심지어 수사 기록이나 증거물을 통째로 언론에 유출해 왔는데 이번 일정도 특검보 중에 한 사람이 특정 언론에 누설한 걸로 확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신뢰가 깨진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조사가 진행될 경우에 특검이 박근혜 대통령에게만 불리한 진술들을 언론에 계속 흘리는 그런 상황이 우려된다라는 거죠.
예.
일단 내일이 안 되더라도 뭐 모레로 미룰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지금 분위기에서는 뭐 이것도 쉽지 않다라는 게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 측의 이제 얘기고요.
예.
그럼에도 박근혜 대통령이 특검 조사에는 응한다고 계속 이제 입장을 밝혀왔고 또 특검 조사에 응해야 특검의 어떤 수사기한 연장 논리를 깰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든 합의는 좀 양측이 계속 시도하는 그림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검 쪽 입장은 어떤 입장입니까, 지금?
일단 대통령 측이 어, 특검팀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일정이 어떻게 잡힐 것인지가 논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사실상 뭐 사과나 그에 준하는 뭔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로 지금 받아들여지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대통령 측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특검도 일단은 기자들 상대로 이것에 관련한 모든 설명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뭐 확인해드릴 내용이 없다, 일체 말할 사항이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실적으로 뭐 상황을 볼 때는 대응책은 두 가지 정도가 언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그간 대통령 측하고 이제 협의했던 사항을 모두 공개한 어떤 강경책으로 여론에 의한 압박을 시도하는 건데요.
네.
오늘 이규철 특검보가 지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사정이 있다. 말할 수 있는 상황이 될 때 다 정리해서 얘기를 하겠다. 부당한 것들도 포함해서 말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여기서 부당한 것들이라는 것은 대통령 측이 이 협의 과정에서 얘기한 이런저런 뭐 요구들이겠죠.
그렇겠죠.
어, 박근혜 대통령 측의 법정 전술을 볼 때, 아, 이런 강경책에 의해서도 뭐 대면 조사는 안 되고 어떤 특검의 공정성 문제도 부각시키고 끝날 가능성이 있다. 이건 이제 이 경우에 약점인 것 같고요. 둘째는 뭐 대통령 측이 요구하는 대로 사과 등의 어떤 적절한 조치를 하고 다시 일정을 잡는 것입니다. 특검 입장에서는 현재 대면 조사의 필요성이 절실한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의 수가 이제 언급이 되는데요.
예.
대통령을 조사를 해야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등의 어떤 뇌물공여 혐의에 대해서도 이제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이렇게 되면 대면 조사 자체는 성사될 가능성이 이제 커지게 되는데 어떤 식으로든 특검이 대통령 측에 끌려다니는 상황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흠.
또 압수수색이 안 되고 있는 거, 이것도 이제 문제인데요. 특검은 대통령 대면 조사와 청와대 압수수색의 순서는 유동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결국 대통령 조사 이후로 압수수색을 미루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참 어렵군요. 우병우 전 수석 관련 수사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어, 늦어도 다음 주 주말까지는 우병우 전 수석 조사한다, 이런 이제 방침을 세운 것으로 특검은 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일단 우병우 전 수석은 최순실 씨의 국정농단을 방조하고 자신을 내사한 특별감찰관실 해체를 주도했다, 이런 의혹을 받고 있죠. 최근에는 김종덕 당시 문체부 장관이 반대하는데도 그냥 하세요라면서 문체부 국과장급 다섯 명의 좌천성 인사를 지시했다, 이런 의혹도 나오고 있고요.
예.
유재경 미얀마 대사의 전임인 이백순 대사의 자녀 이중국적 문제를 제기를 해서 인사조치시켰다, 이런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아들 보직 특혜, 이 문제가 지금 계속 언론을 통해 오르내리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관심을 끌고, 끌고 있기 때문에 전부 이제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큰 거죠. 그런데 특검이 지금 시간이 모자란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병우 전 수석 관련 수사가 제대로 안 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고요. 결국 검찰 소환까지 이제 넘어갈 것이다, 이런 얘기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순실 씨는 그동안 특검에 계속 안 나와가지고 체포영장까지 두 번 발부받았었는데 이번에는 제 발로 나온다고 그랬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내일 오전에 진행되는 조사에 나오기로 했다는데요. 이규철 특검보는 내일 최순실 씨가 출석을 하면 모든 혐의에 대해서 다 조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두 차례 집행된 체포영장은 각각 이대 입학 학사 비리 및 업무방해 혐의, 그리고 어, 미얀마 공적개발원조 사업에서 뒷돈을 챙겼다라는 이제 알선수재 혐의, 이 두 가지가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그, 어, 수사 범위가 아니었던 거, 삼성 관련 뇌물수 혐의, 이걸 이제 물어볼 걸로 예상이 되고요. 또 김기춘, 조윤선 이제 전 장관 등등이 연루되어 있는 블랙리스트 의혹, 여기에 대해서도 조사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최순실 씨가 묵비권 행사를 계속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수사의 성과가 있겠느냐, 이건 좀 미지수인 그런 상황이죠.
네.
어, 굳이 최순실 씨가 나오겠다는 이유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언론은 여러 가지 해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어, 지금 계속 뭐, 어, 여러 가지가 나오는 얘기 중에는, 어, 최순실 씨가 자신에 대한 특검 신문을 좀 파악을 해서 특검의 수사 진척 상황 그리고 흐름을 좀, 어, 짚어보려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이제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비유하자면 패를 확인해보고 일종의 이제 응수타진을 하겠다, 아, 이런 얘기 아니겠냐는 건데요. 지금 최순실 씨와 박근혜 대통령이 사실상 공동전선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순실 씨가 이 조사 과정에서 뭘 파악하느냐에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의 대면 조사 일정이나 이후 탄핵 심판에도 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좀 보이는 상황입니다.
참 조직적으로 움직이는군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구제역 걱정입니다. 이번엔 경기도 연천군에서도 의심신고가 접수됐어요.